뭐 할 건지 알지 지금? 연산기호하고 연산, 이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 연산기호하고 포함관계가 포함기호지. 이거가 혼용되어 있는 경우거든. 지금 내가 여러분 그 1등급 책 있나 없나?
있어요.
있나? 1등급 꺼내봐라. 1등급에서 제일 악명 높은 문제가 하나 살고 있는데 봐봐. 제가 그거 예제 적어줄게. 예제 적어줄 거야. 뭐 없어도 괜찮아요. 답지 봐도 이해 못할, 이렇게 감각이 좋지 않은 이상 이해 못하는 문제야. 22페이지 4번. 쌤이 수업하면서 얘기했지. 1등급의 끝에 문제 이런 게 나와요 라고 얘기했을 거야. 잘 봐. 여기 적어줄게. A하고 B하고 X라는 게 U의 부분집합이다. 다시 한번 풀어보는 거야. 내가 마지막 테스트 이거 변형해서 냈거든? 다 틀렸어. 그리고 서술된 거 보니까 서술된 꼬라지도 그냥 개판인 거야. 그냥 막 이렇게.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야. 두 명 잘했어. 그냥 막 다시 막 벤 다이어그램 막 직접 글을 쌓고 그러는 거야 이제. 어? 그러니까 힘들지. A 합 X랑 답을 못 맞춰도, 어? 시도를 하는 학생이 분명히 되는 학생이고. 요거 이제 지금 이제 이 방학을 알차게 보낸 학생들은 이거 보면 이제 지긋지긋해야 돼 아주 그냥. 얼마나 많은 블랙라벨에 이런 이거 아니면 이게 나왔지, 맞지? 블랙라벨 풀어보면 있잖아. 이 문제, 이 문제 한 6문제, 이거 문제 한 6문제 나와. 어? 그리고 블랙 지금 1등급에서 두 개 합쳐놓은 거야 지금. 응? 이게 제일 악명 높은 문제고. 이렇게 되는 애들 중에서 옳은 것만 이것이 성립할 때 다시 한번 듣고 열심히 하셔갖고 이제 이해를 하기 바라고, 자기가 수월하게 이걸 사용하길 바래. 우리 더 긴 시간 동안 내신을 차근차근히 할 거기 때문에 모든 질문을 받으면서 다 설명이 똑같이 쌤이 똑같이 설명해 줄 수 있다니까 이제는. 알겠지? 우리 지금 시험 기간이 시험 범위가 넓어봤자 함수까지야. 더 이상 갈 수가 없어. 얼마나 좋냐. 되게 짧은 거야 시험 범위가.
수요일 안 가요?
예?
수요일 안
수열 갈 가능성이 없다니까. 왜 수열 가버리면 뒤에 할 게 없어. 뒤에 지수로가 병신이기 때문에 수열로 한 학기 기말고사 먹고 살아야 되거든. 그래서 절대 안 될 거야. 그 대신에 2학년 때 지금 2학년도 마찬가지지만 2학년 때 이렇게 나간다. 미적 1의 극한하고 미분까지 나가고 확통의 확률 앞에 나가버려. 가능성이 제일 높아. 이렇게 나가버려.
같이요.
같이 2학년 때. 지금 2학년들 이렇게 나가.
이과요?
아니 문과들이 이렇게 나가. 문과들 이과들 싫어해. 왜냐면 미적 1, 2가 병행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과들은 두 번째 방안이 그거지. 미적 1 극한 나가면서 이 뭐야 이거 기하 벡터 나가는 거야. 어? 이렇게 나가. 근데 이것도 가능성 없고 대부분 다 미적하고 확통이 나간다고. 그럼 지금 미적 1 돼 있잖아 이제. 아마 내가 거의 안 되는 거의. 예.
했죠. 우리 경험까지 했죠. 한 명이 갑자기 막 머릿속에 딱 찌릿찌릿거리는데, 예, 다 했네요. 예. 이래 됐으면 이제 확률 통계만 해주고 이걸 겨울방학에 두 바퀴 돌릴 수 있어. 두 바퀴를. 그러면 이제 부드러워진다고. 그렇게 해서 내신 준비하셔야 돼. 그거만큼 너 이거는 이때부터 이제 포기자들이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 지금도 포기자 많이 있어요 벌써. 네? 지금 벌써 이 범위가 이 뒤에 수열부터는 되게 힘들어합니다 애들이. 그래서 포기하게 되는 건데 힘내시고 조금만 더 열심히 하시면 이제 진도 끝나갑니다. 맞죠? 끝나가요. 2학년 1학기 되면 수학 진도 끝이에요. 그때부터 그냥 수능 공부하시면 된다고. 봐라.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지금 뭘 했냐면 옳은 걸로 골라봐라 이렇게 얘기했거든? 왜 가져갔냐 책을?
줬잖아요.
줄 좀 뺏어 그래. 그래서 이게 있어. 옳은 것을 성립할 때 옳은 걸 골라봐라. 1등급 책 살 때 이거 사라. 이거. 어? 딴 거 사면 안 된다. 1등급 만들기 이런 거 사면 안 돼. 1등급 수학 사라 좀 제발. 어? 기역 A 합 X가 B에 포함된다. 니은 비교 X가 A에 포함된다. 디귿 A 차 X가 B에 포함된다. 자, 배웠던 학생 못 배워본 학생 다 풀어보세요. 한번 풀어보십시오. 배웠던 학생 복습한다 생각하시 풀어보시고, 어차피 여러분 문제 다시 풀어볼 때도 못 풀 거 아니에요. 지금 못 풀면 풀어봐. 풀면서 못 배운 학생들은, 아직 안 배운 학생들은 얼마나 이게 풀기 힘든지 한번 풀어봐. 아니 여기 스타킹 터진 게 아파?
네?
아파?
아니 스타킹 터진 게 아니라 <laughs> 아니 이거 우산에 찍혔어요.
이게 아니야? 살쪄서 터진 거 아니었어? <laughs> 아니, 장난이야. <laughs> 나 이거 빡치면 처음 보는데? <laughs> 아, 끊겼다고?
찍혔어요.
찍혔다고?
제가 우산 좀 찍었어요.
아, 우산 찍었다고? 어.
왜 나 이상한 애 만나?
약이 없어 그래? 약 발랐어?
아니요, 네.
어.
안 발랐잖아요.
아, 네.
약 저기 있어. 줄까?
근데 제가 견뎠어요.
<laughs> 병 주고 약 주고.
안 돼요, 선생님.
아무것도 안 해.
아, 괜찮아. 나 알아들었어.
어디 아파?
아유, 우리 수빈이가 갈수록 더 점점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저런 애는 됩니다.
짱아 좀 해봤어.
돼요. 네. 힘내십시오. 됩니다. 진짜 했어? 이따 외워서 풀면 안 돼. <laughs> 이제 세 번째 보는 정도면 이제 외워지게 되는데 그러면 안 돼. 다음 시간에 내가 못 외우게 또 새로운 문제 만들어 볼 거야.
민주는 학교 중에 뭐 한 대 받고.
아니요, 수행평가 이거 책 다 정리한 다음에 이게 29편 있거든요.
어. 아, 수행평가? 3만 원. 내가 해줄게.
아니, 아니, <laughs> 안 돼요.
<laughs>
외운 다음에 29편 중에서 무작위로 두 편을 선생님이 뽑아요.
응.
그거를 각각 500자씩 그냥 다 치는 대로 배우는 거 다 쓰면 돼요.
나 X.
아니, 책 내용 토해내라 하는 거야?
네.
와. 누가 책을 그렇게 읽어?
아니 근데 애들 해요. 1학기 때도 이렇게 했어요.
개쓰레기다.
그리고 막 대회 막 나가고.
다 수필 적어버려 그냥.
안 해요.
<laughs>
아니 막 선생님 진짜 다 가요.
와, 진짜 되게 부지런한 쌤이네. 전교생 다 봐.
네, 진짜 선생님이 워드로 이게 다 쳐요, 책 내용을. 그래서 컴퓨터 화면이랑 애들 쓴 거랑 비교해가면서 다 채점해요.
어. 아, 진짜 오타쿠 쩐다 진짜. 야, 그 정도 오덕후가 되려면 진짜 엄청난 법력이 쌓여야 되는데. 일본 애니메이션 한 3,000편 정도 봐야 돼.
쌤 꼭 벤 다이어그램을 A랑 B로 그려야 돼요? 꼭 A랑 B로 그린 다음에 X를 어떻게 할지 생각해야 돼요?
아니, 네가 만약에 A랑 X를 그려서 B를 어떻게 생각할 수 있으면 해도 괜찮아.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정상인들은 보통 이제 A와 B를 한 팀을 보고, A와 B를 한 팀을 보고 정상인들은. 그래서 X를 독특한 걸 보고 풀거든. 근데 니는 뭐 A하고 X를 한 팀을 보고 B를 독특한 거다 생각해서 해도 돼. 답 나와 그냥. 답지 어디 있어? 다 불러보여.
풀었어.
풀었어? 둘 다 다 풀었어?
야, 너 내일 안 갈래. 내일 가자. 내일 안 가.
내일 가야지.
내일 가야 돼. 아, 내일 안 봤는데. 내일 갈까, 그냥?
답지 답이 어디니? 아.
다른 거 안 쳐맞을 거야.
자,
아, 네, 네, 네.
<laughs> 혜주 오늘 처음 입 열고 욕했네. 혜주야.
아니다, 16, 17 하면 키워. 아휴, 안 돼, 가야지. 이만큼 이만큼 페인트만 이만큼.
저 X랑 EX랑 같은 X.
네네네네. 너 어디 뭐 그런 걸 때문에 틀린 적 있어? <laughs> 한 문제에 있는 X는 한 문제에 있는 X가 다 같은 X야.
자, 정답은요, 니은 디귿이라고 답지에 나와 있네요. 니은 디귿이 맞습니다. 근데 이거 풀 때 자기가 막 그 벤 다이어그램을 막 X가 어딘지 찾아가면서 풀고 하면은 되게 힘들어지지요, 맞죠? 그리고 그렇게 풀어서 맞추신 분은 다음 내용 테스트 한번 맞춰보세요. 제가 내는 거. 다음 내용 테스트에 A, B, C, X를 둬서 아예 생각이 불가능하게 만들어 볼게요. 그래도 푸는 애들은 푼단 말이에요. 어떻게 푸냐면 푸는 방법이 있으니까 말이에요, 이게. 예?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다 이거고. 그때 또 수업하면서 이해 못했다 하시면 두 번째 듣는 거잖아요. 꼭 이해를 해보세요. 엄청나게 강력한 방법이고 많이 쓰이는 방법이니까. 자, 풀이 하기 전에 아이디어를 얘기해보죠. 아이디어는 뭐냐면 그 연산기호하고 포함기호가 혼용되어 있으면 흡수 법칙으로 바꿔내서 하나로 바꿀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돼. 알겠지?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애가 가하고 나란 애야. 모든 문제집에 가 따로 나 따로 나와. 그래서 그렇게 풀면 돼. 가 한 번 나오고 나 한 번 나오고 그 지랄 한단 말이야. 기출문제도 가나 가 동시에 나온 적 없어. 너무 어려워서. 가 나오고 나 나오고 그렇게 하는 거야. 아이디어는 하나야. A 합 X 저거 그대로 갖다 붙여버릴게 그냥. 이런 걸 보면서 말이야. 이런 걸 보면서 얘를 보면서 얘가 정리해야 될 대상이 있느냐 없느냐부터 판단하는 거야. 여기에도 X가 있지. 여기도 X가 있지. 그치? 여기도 X가 있고 여기도 X가 있어서 어려운 거야, 1차적으로는. 아니 물론 이게 합집합하고 이게 포함하기 있으면 원래 어려워. 원래 어려운데 더 어려운 게 여기도 이 새끼가 있고 저기도 이 새끼가 있어갖고 정신이 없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정리할 대상이 있는지를 확인해봐. 정리할 대상. 당연히 물론 뭐부터 봤어? 합, 합. 그리고 얘 뭐 포함관계 포. 이렇게 따로 둘 다 혼용되어 있다는 거 봤지 지금. 그래서 빡치는 거야 이게 지금 어렵고 맞지? 아니 이게 교였으면은 무슨 그냥 분배법칙 하면 끝날 거 아니여. 그치? 근데 염병할 놈이 이게 포함관계 나와서 힘들다 이 말 아니야? 그러면 그걸 느꼈고 먼저 아 뭐가 포함관계하고 합집합 같이 있어서 어렵구나 느꼈어 맞지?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새끼랑 여기 있는 새끼를 관찰해봐. 그때 정리할 대상 누가 있어? 여기도 X가 있고 여기도 X가 있으니까 X라는 새끼가 정리를 좀 돼야 되겠다 이 말이야. 그걸 관찰하는 거야. 정리할 필요성이 있다 이거 맞지? 있잖아. 아니 이거 필요 없는 건 뭡니까? 아니 예명할 A 합 B라는 새끼가 C 합 D에 들어간다는데 어? 뭘 정리를 해? 뭘 더 정리해? 뭐 어떻게 더 정리를 잘해야 되는데? 이건 정리할 가치가 정리할 수 없는 애야. 그냥 느낌이 오는 거야. 안 헷갈리거든. A, B 합체하면 C, D에 쏙 들어온다 이 말이지 뭐 그냥. 그렇잖아. 근데 이 새끼는 왜 안 와닿냐? X 새끼 여기도 들어 여기도 들어 정신이 안 없다니까 지금. 무슨 알겠지? 이 새끼는 정리할 필요성이 없는 애라고. 여기다 대놓고 지금 배운 걸 써봤자 아무것도 안 일어나. 아무것도 할 게 없는 식이었기 때문이야. 이해하겠어? 얘는 정리할 가치가 없어. 얘는 정리할 대상 없음. 정리할 필요성 없다. 정리가 안 돼, 이 말이야. 되지도 않고 정리도 안 되고 그러지. 얘는 지금 정리할 필요성이 있다 이 말이고. 그러면은 두 번째 해야 될 게 뭐냐면 얘를 포함관계를 이야. 포함관계를 교 또는 합으로 바꾸기야. 바꾸기. 교로 바꿀지 합으로 바꿀지. 내가 여러분한테 여기는 합이 많으니까 합으로 하세요란 말을 함부로 못해. 나도 풀다 보면은 합 나와 있는데 교에서 푸는 경우가 있거든. 그거 나도 여러분한테 뭐 하세요라는 얘기해 줄 수 없어. 하지만 이 새끼를 이 둘 중에 하나로 바꾸는 거는 무조건 해야 될 짓이야. 알겠어? 그리고 대부분 합이 많이 나와 있으면 합하면 돼. 교가 많이 나와 있으면 교하면 되고. 알겠지? 그렇게 한 다음에 이걸 바꿨어. 그럼 뭐가 될까? 바꿔봐. A의 합 X. 야, 마음대로 바꾼다고 마음대로 바꾸면 되냐 이렇게? 바꾸면 돼, 안 돼? 안 되지. 하지만 말이야, 얘가 여기 포함된다는 것은 두 개 합집합하면 누가 나오는 거야? 이게 나온다는 거로 적으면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그거는 필요 충분, 즉 괜찮다라는 얘기거든. 안 어렵지 아직까지 맞지? 단계적으로만 잘 이해하면은 충분히 여러분 점수 잘 나올 수 있다고. 이래 된단 말이야 맞지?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뭐 하는 거냐면 정리하는데, 정리한 다음에 다시 포함관계로 바꿔주는 거야. 정리하는 건 누구 정리한댔지 지금 내가? 누구 정리한댔어? X 정리한댔잖아. 그럼 정신 차리고 X 정리해야지. 딴 거 정리하면 안 되지. 그치? 그다음 누구 정리돼야 되지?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정리돼야 되는 새끼야 맞지? 그 새끼 정리한 다음에 다시 포함관계로 정리하는 걸 잘 보란 말이지. 쌤이 하는 거. 알겠지? 자, 그럼 정리 좀 해보자. 정리해보자. 자, 정리하랬으니까 이 새끼랑 이 새끼 관심이 있네. 그치? 자, 자기가 교환법칙, 분배법칙, 결합법칙 잘 모르겠으면 아까 쌤이 얘기한 것처럼 정성 32 풀어보랬다. 알겠지? 합, 합, 합. 합밖에 없네. 그럼 뭐 쓸 수 있어? 결합, 교환 쓸 수 있지. 다 가로 치워버리고 다 순서 섞어버리고 맞지? 그치? 그러니까 뭐가 되겠어? A 합, B 합, X. X랑 X랑 합집합했는데 그냥 X잖아 맞지? 그래서 X 하나만 남은 거다. 괜찮겠지? 이렇게 B 합. 지금 쌤이 적는 이 과정을 그대로 통째로 외워야 돼. 이 과정이 계속 쓰인다고. 여름 봐도 공부해본 새끼들은 알잖아. 계속 이것만 쓴다는 거잖아. 맞지? 이게 틀이야. 이게 틀. 이 문제 풀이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알겠지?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다시 포함관계로 가라고 했는데 여기 잘 보면 이렇게 딱 잘 봐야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본다 애들만 보는 거지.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애들은 못 본단 말이야. 항상 이게 있어 이렇게. 이게 여기 가만히 있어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고 찾아봐야 돼. 너희들이 찾아보려고 애써야 되는 거고. 자, 그러면은 얘랑 얘랑 합집하면 얘가 나왔네. 누가 더 크다는 얘기? 얘가 더 크다는 얘기로 바꿔주면 돼. 안 어렵지? 순서대로 외워만 주면 돼. 차근차근히. 자, 이제는 해석이 가능해야 돼. 이게 무슨 말이야? A랑 A는 B랑 X랑 합집합하니까 쏙 들어오던데 이런 뜻인 거지. 그 X가 B가 가지지 못한 A 부분을 이렇게 안아주는 거지. 그럼 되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일반적으로 이제 요거 필기 다 하시고 풀이를 한번 적어볼게. 끝났어 벌써.
이것만 이해하면 여러분 더럽다 머리 아프게 생각했던 것들을 그냥 풀어낼 수 있다고. 블랙라벨을 그때 풀어본 애들은 알겠지만 거의 한 30%가 연산 법칙의 30%가 이 새끼입니다. 네? 대부분 이 새끼로 계속 나와요. 어렵다는 것도 다 이런 애들이고. 알겠지? 이것만 알아도 연산 법칙 되게 수월하게 넘어가죠. 필기 다 했나? 지금도 그랬나? 응, 적어줘.
그 뭐지 근데 아 했는데요. 아, 뭐 저 그러면은 B 합 X에 위에 거에 A가 또 포함되는
이게 무슨 말이야? B 합 X랑 A랑 합집합했더니, 그 쌤이 지금 쓰고 있는 게 뭐냐면, 자 봐라, 너 이렇게 했거든?
A랑 A가 같으니까
이렇게 했는데 A가 나왔단다. 그 말 무슨 말하고 필요 충분 조건이나? A가 크단 말이나 B가 크단 말이나?
A.
다시 한번 생각해볼까? A랑 B랑 교집합, A랑 B랑 교집합했는데 A가 나왔다.
아 그러면요.
교집합하면 크게 나오고 작게 나오나?
잠깐만. 작은 게 나오죠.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1이 된다는 얘기다.
네.
그리고 A랑 B랑 합집합했더니 A가 나왔다. A가 크단 말이야, B가 크단 말이야?
A.
그렇지, A가 크단 말이다. 이해 가겠나?
네.
얘랑 얘랑 합집합했더니 얘가 나왔다. 그 말은 얘가 크단 말이야, 얘가 크단 말이야?
네.
예, 그 말이다.
네.
이해하겠지? 예, 그러니까 A는 여기 포함되어 있어. A 이걸 보면서 A가 여기 포함되어 있단 말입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를 두 개를 합집합했는데 하나가 나왔다는 것은 그게 크다는 뜻이고, 누군가를 교집합했는데 그게 나왔다는 것은 그게 작다는 뜻이다. 이렇게 받아들인다. 이해하겠지? 여기에서 생각해서 넘어가는 게 아니다. 맞지? 여기에서는 바로 탁 가는 거야. 혜주 왜 갈수록 이게 웃음이 없어져? <laughs> 혜주야, 사는 게 힘드나? 주름이 하나씩 늘고 있네. 이 동안인 얼굴에. <laughs> 너 아직도 버스 타면 초등학교 요금 내지? 개쓰레기 너 솔직히 해봐. 비행기 탈 때 50불밖에 안 내고 너. 엄마 다리 틈 사이 탈 수 있고 그렇지 너. <laughs>
숫자 몇 개까지 있어요?
네?
숫자 몇 개까지 있어요?
숫자?
네.
숫자가 뭐야? 아 이거?
네.
5개?
다섯, 다섯, 네.
다 돼, 다 끝나. 5개에다 T 쓰면 돼, 나는. 그럼 계속 늘어나. <laughs> TV라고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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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하면 <laughs> 번호가 막 20개가 올라오거든. <laughs> 그래서 뭐 나 5개라 거짓말 치고 계속 하면 돼. 자, 다 적었습니까? 다 적었죠? 이제 여러분 블랙라벨 하고 1등급 풀어온 다음에 많은 문제들을 다 이제 여기 이 수업하면 질문도 받을 거란 말이야. 쌤이 정해진 거 풀어주고 질문도 받아서 다 똑같이 풀어줄 테니까 풀어보세요. 알겠지? 자, 한번 지워보자. 이제 여기 좀 지울게. 자, 이제 이대로 한번 해보자. 해보니까 결국에 풀이 들어갔을 때, 풀이 들어가 보니까 아까 전에 여기 가를 분석하니까 뭐가 나왔대? 가를 분석하니까 A가 B 합 X에 들어간다는 거는 아까 했어. 우리가 우리 필기를 하면서 했어, 맞지? 다시 안 할게. 나를 한번 분석해보자. 자, 나를 분석해볼까? 이름 뭐였지? 지영이었나?
저요? 네.
왜? 지영이 아니 지영이. <laughs> 무슨 얘랑 얘랑은 합집합 해볼까 교집합 해볼까? 그럼 누가 나올까?
교집합이요. 교집합, 네?
얘 둘 교집합하면 누가 나올까?
아, 제 교집합은요.
자, 그 뭐가 나올까?
아니, 뭐가 나와요?
<laughs> 아니, 야, 얘랑 얘랑 교집합하면 얘가 작은 거고 얘가 큰 거야.
아, 네.
이거 쏙 들어간 거야. 이렇게.
작은 게 나와요.
그렇지, 작은 게 나오지.
아, 친절해.
자, 얘랑 얘랑 교집합하면 누가 나와?
아니, 누가 작은지 어떻게 알아요?
괜찮아, 괜찮아. 이런 거 사실도 모르고 있어. <laughs> 누가 나와? 얘가 나오지, 맞지? 그러니까 지금 애들이 너를 바라보는 시선이 이상했던 게 아니야, 맞지? 네가 이상한 거야. 자, 그래서 우리는 B교 X가 교집합하고 A교 X 했을 때 누가 나온다는 얘기야? B교 X가 나온다는 뜻이지. 그렇지? 이렇게만 해볼 수 있으면 된다고. 그렇죠? 여러분 이제 서술 해제 낄 때 반드시 좀 벤 그리지 마시고 결과적으로 벤 그리는 게 이렇게 좀 한 다음 벤을 그리든가 이렇게 하셔야 돼, 맞지? 그럼 이제 자, 정리하면은 A교, B교, X 하면 B교 X 나온다 이 말이야, 맞지? 그럼 또 뭘 찾아봐? 여기에는 이 새끼가 여기 어디 있는지 찾아보셔야 돼. 아무리 3개, 4개 막 혼잡해도 찾아봐, 진짜. 해보라고. 어? <laughs> 해봐. 아, 막 빡쳐, 진짜. 네. 나 진짜 이번에 여름방학 때 듣고 또 들은 새끼가 또 몸살 풀면 나 그 새끼 죽일 거야, 진짜.
나 죽을
분노에 휩싸이게 만들지 마.
블랙리스트.
내가 계속 갈구면 퇴소하게 돼 있어. 우리 다니 어디 갔니? <laughs> 한 달 내내 갈구더니 씨.
다 읽었어요? 아, 다니?
자,
헐.
다니한테 잘 지내라고.
아,
학교에서 봤는데.
어?
다니 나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래. 아직 다닐지 안 다닐지를 모르겠다고.
아, 근데 어떻게 해. 계속 갈궈야 되는 상황인데 어떡하냐.
결제를 안 해.
나도 뭐
아, 소개해주세요.
결제 안 해.
결제라.
나도 뭐 이렇게 좋은 말만 하고 웃기기만 하면 하루 종일 너를 웃길 수 있어. 근데 그렇게 해봤자 여러분 개쓰레기 돼요. 어? 그 반에서 내신할 때도 두 명이 계속 계속 졸았거든. 두 명이 계속 내가 한 3주째 갈고니까 이제 멘탈이 붕괴지. <laughs> 멘탈이 붕괴해서 아 힘들지.
짱.
알아, 나왔잖아 이렇게 맞지? 그러면 A가 B교 C랑 있을 때 어떻게 되는 얘기야? 이게 여기에 쏙 들어가는 얘기가 되는 거지 뭐. 그치? 어. 그러면 이제는 그 생각하셔야 된다고. 내가 그때도 얘기했지만 이걸 이제 못하면은 이건 진짜 안 해봐라. 이거를 벤 다이어그램에 토해내지 못하는 애들 내가 본 적은 없어 진짜로.
단 한 번도 여기까지 온 다음에 못하는 애 본 적 없어. 여기 중에 있다면 되게 내가 최선 다해서 고쳐줄게. <laughs> 아픈 거니까 고쳐줄게. 봐봐. 자, 이제 이 두 개를 가지고 여기 지울게. 아까 적었던 거니까 이 두 개를 가지고 아까 전에 수빈이 얘기한 것처럼 한 번도 시도 안 해봤지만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 A랑 X를 두고 거기 사이에 B를 그리는 학생이 있다면 해봐. 꼭 해봐.
아니, 저 A랑 B 뒀어요.
뭘 걱정하는 거야? <laughs> 너 지금 군중들 걱정하고 있는 거야 지금? A랑 B 이렇게 있으면 A와 B를 일반적으로 준 다음에 그 다음에 X가 어딘지 한번 그려보는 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 자, B가 X랑 합집합해서 A를 다 포함해야 되기 때문에 B 입장에서 생각해봐. 제 걱정인 건 어디야? 여기거든. 여기. 내가 가지지 못한 거. 그것을 A랑 합집합해서 가져야 된대. 그 말이잖아, 맞지? 그럼 여기를 X들이 걱정하지 마. 내가 가지고 있을게. 가지고 있어줘야 되겠지, 이렇게. 맞게 알아듣지? 그래야 B 입장에서는 X랑 합집하면 이제 A를 포함할 거 아니야. 그치? 내가 포함해줄게. 이 노란색이 X요. 이렇게 해주는 거야. 이 타이트하게 꼭 붙어나갈 필요는 없잖아, 맞지? 딴 애도 가질 수 있고 안 가질 수도 있고 내 마음이지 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봐봐. B랑 X랑 교집합한 거는 A가 가져가야 된대. 그러면 A 입장에서 걱정거리가 어디야? 어? 걱정거리 어디야? B랑 X랑 새끼랑 여기는 걱정거리가 돼, 안 돼? 여기는 걱정거리가 안 돼. 어? 그런데 지금 여기서 X를 만나버리면, B랑 X를 만나버리면 A 입장에서는 그걸 포함할 수 있어, 없어? 그러면 돼, 안 돼? 그러니까 너 만나도 여기서 만나야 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X한테. A가 나 너 포함해. <laughs> 나 너 포함해야 돼. 왜? 아, 이해 못할까봐 그래, 임병아. 아니, 왜 이걸 못하니? 너 절대 딴 데 가면 안 돼, 이러는 거야. 너 만나도 여기서 만나야 돼. 어, 그래, 내가 포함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해 가지. 상황극이라도 펼쳐서라도 여러분이 얘를 그림을 그릴 수 있길 바래. 이렇게만 되면 포함항의 문제는 진짜 다 푼 거야, 이제. 다 푼 거라고.
이해가 쏙쏙 돼요.
됐지? 어.
한 번만.
어, 그렇지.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넣고 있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지금 A하고 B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야. 우리 둘은 벌써 일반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야. 우리 둘은 이제 터치할 수 없어. 벌써 너의 세상과 나의 세상 벌써 분리돼 있는 상황이야. X만이 그 위치에서 자기가 위치를 선택하면 돼, 이제. 어? 그런데 A가 당부하는 거야. X야.
Oh my god.
너 B랑 교집합한 거 내가 포함하지 못한 곳으로 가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한 거야. 알겠지? 그걸 지켜주기로 했어. 그러면은 여기가 A 입장에 걱정인 거야. 너 여기하고 여기랑 겹치면 안 돼.
전 못 듣겠어요.
<laughs> 그러면은 X가 우 이렇게 가버렸어.
이렇게.
그럼 돼, 안 돼? 안 되지. 왜 안 돼?
이렇게요.
내가 못하니까. 그러니까 그게 내가 이렇게 가르쳤더니 어떤 애가 그달 토요일, 그때 나 아직도 기억나.
와.
토요일이었어. 토요일에 나한테 질문했어.
아니, 다 퍼먹어
그럼 이거 다 처먹으면 안 돼? <laughs> 나한테 그 질문했어.
다
나한테 그 질문했다고. 나한테 지금도 저기서 지금 논쟁이 일어나고 있어. 왜 다 먹으면 안 되지? 하면서.
다 퍼먹어.
다 먹고 안 먹고는 내 선택인 거야. 먹은 것도 있을 수도 있고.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중학교 1학년 이후로 이게 왜 일반적이지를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아이인 거야. 내가 그날도 이런 메모가 왔어. 그날 토요일에 수업한 다음에 내신 수업하게 되면 걔를 분명히 치유해줘야지라고 생각했어. 뭘 치유해야지 생각했냐면 걔는 이런 상상을 하고 있더라고. 이렇게 생긴 애들은 여기에 누군가 있대. 그래서 얘랑 얘랑은 다른 거래. 치료가 필요한 아이야. <laughs> 얘가 이런 경우를 가지고 있어. 여기가 없다 하면은 얘는 이런 거야. 이해가? 이런 경우 여기가 없다고 하면 얘 둘 같은 거야. 이 받아들여지니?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위아래가 바뀌었는데요?
왼쪽이 아니에요?
아,
<laughs> 지금 벌써 많은 아이들이 고개 끄덕거렸어. 자, 여기가 없다 하면은 여기가 없다 하면은 그러면은 얘들 같은 거야. 어? 얘가? 근데 여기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니까 얘가 더 큰 경우지. 어? 이런 경우도 포함할 수도 있고 이게 아닌 경우도 포함할 수도 있고, 하지만 일반적인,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배웠던 거 아니야, 벤 다이어그램을. 이해 가지? 그러면은 내가 X한테 부탁하기를 X야 B랑 겹칠 때는 겹치는 곳은 나하고 있는 곳에만 겹쳐줘 이렇게 얘기했으면 다 겹칠 필요는 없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겹치고 싶은 부분만 겹치고 이렇게만 부탁만 들어주면 되는 거 아니겠어?
나 더 이뻐.
이해가지? 그래서 X 입장에서는 요런 벤 다이어그램이 만들어지더라 이 말이지. 이해가죠? 이 벤 다이어그램이 저 가와 나를 필요 충분으로 해석한 벤 다이어그램이 되는 거야. 이제 이렇게 해놓고 기역을 풀어보는 거지. A랑 X랑 합집합하면 B에 들어오니? 이렇게 물어봐. A랑 X랑 합집합해봐. B에 들어와 안 들어와? 무슨 개소리야. 그치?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 꺼지고. 니은 한번 볼까? B랑 X랑 겹친 부분은 A에 들어오니? B랑 X, 그러네. 들어와 있잖아 그냥. 맞지? 당연한 거잖아. 그래서 동그라미 쳐주면 되고. A에서 X를 차집합해봐래. A에서 X를 차집합하면 그럼 여기 이상한 것들 남겠네. 이렇게 이런 것들. 이런 거 남는다. 그치? A에서 X를 차집합하라 했으니까 이게 남겠네. 뭐가 남겠어? 이게 남겠네. 이게 남겠네. 이게.
네.
그게 B에 들어와 안 들어와?
들어가요.
그럼 맞다면 되는 거야. 이렇게. 걱정이다. 진짜 이해했지? 다음 시간 내용 테스트 치고 나 멘붕에 빠뜨리지 마.
네.
제발. 진짜 제발. 이거 이해했지? 어? 할 수 있지? 어? 졸라 어렵게 안 낼게. 그냥 단순히 A, B, C, X 낼게. A, B, C, X.
할 수 있어.
아.
A B C X.
하나 더 늘어나는 거야.
CX?
공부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laughs> A, B, C, A, B, C 하나 이렇게. 그럼 이제 이렇게 이렇게 그려놓고 X 잘 해가면서 그리면 될 거 아니야.
그럼
지랄하네. 뭐 아니 A 여기 이렇게 될 거야. 문제에서 A하고 B하고 C하고 X가 살아요. 이렇게 된 다음에 여기다가는 가에 여기 A, C, 응? 괜찮지? 여기다가 뭐 B, C 그리고 뭐 다 해서 하나 더 할까 뭐 A, B 이렇게 해서 주면은 대충 그거에 맞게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문제로서는 이거에 맞는 필요 충분히 벤 다이어그램을 쳐 그리세요. 이렇게 문제 낼게.
저 그래서
쌤 그러면은 그 문자가 다르면 가 따로 풀고 나 따로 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지? 어. 그렇지. 지금도 나 다 따로 나 따로 푸는데?
아니 그게 아니죠.
어.
아니 그게 쌤이 한 그래프를 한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고 둘 다 풀었잖아요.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근데 그거 말고 가 하나 그리고 나 하나 그리고
어. 어. 아, 아니지. 가나 다를 만족하는 지금 이것처럼. 지금도 가나를 만족하는 게 이거지, 맞지?
근데 X 위치가 달라지잖아요.
뭐 질문을 열정적으로 하는 거야.
가와 나를 동시에 만족하는 게 얘예요, 지금.
네.
어.
네.
그러니까 가나 다가 있으면 가나 다를 만족하는 거 하나로 그리려고.
아니 근데 여긴 B고 나는 C고 <laughs> 이런다며요.
그러니까 <laughs> 여기 A, B, C는 A하고 B가 A, B, A, B 사이에 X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보여주겠지. 이 가라는 거는.
B, C가 나오면 또 그걸 똑같이 똑같이
그럼 B, C 사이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또 보여주겠지. 그 내가 할게. 내가 잘 할게, 내가.
네.
그 문제 내가 잘 만들게. 어, 걱정하지 마, 그건.
네.
알겠지? 그건 잘 풀리게 해줄게. 이해 가지, 4번. 이해하시겠죠? 이게 바로 연산기호와 포함기호가 혼용되어 있는 경우에 우리가 풀어낸 방법들이다 이 말이야. 이거 예제에서 또 하나 더 있어. 하나 보자 더. 예제를 하나 더 들어볼게.